일어나서 제일 먼저 세수하고 양치해주고요. 전날에 쿠팡프레시 시킨 게 와가지고 그걸 좀 소분하고 정리해줄 거예요. 최근에 이 밀폐 용기를 새로 샀는데 정리하기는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날짜 써서 같이 냉장고에 착착 넣어놓고 아침 운동을 잡아놔가지고 필테를 갈 건데요. 운동 열심히 하고 집에 와서 봄이 조금 만지고 널어놨던 빨래도 걷어서 정리해줍니다. 끊이지 않는 놀이 타임. 그리고 점심 오늘 해먹을 건데요. 샥슈카가 먹고 싶어서 전날 쿠팡 시킨 거거든요. 토마토 소스 넣고 페타치즈랑 계란, 페페론치노 이런 거 섞어가지고 만들면 금방이더라고요. 호밀빵까지 사서 살짝 팬에 구워줬고요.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여기에 냉동 아보카도까지 저는 곁들였는데 그냥 생 아보카도도 맛있을 것 같아요. 밥 먹고 봄이 산책도 해주고 공차 사서 사무실로 일하러 왔습니다. 사무실에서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벌써 퇴근 시간이 돼가지고 퇴근했고요. 하루가 진짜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집에 돌아와서 강아지 반겨주기 타임 진짜 빠질 수 없거든요. 항상 오면은 좀 오랫동안 만져줘야 되더라고요. 짐 정리하고 이제 저녁 해먹을 겁니다. 요즘에 좀 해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맨날 시켜먹고 사먹고 하니까 그 맛이 그 맛이어가지고 오늘의 메뉴는 두부조림입니다. 이런 레시피 같은 건 전 그냥 그때그때 검색해서 따라하는 편이긴 한데 보통은 다 맛있더라고요. 밥도 새로 해줬어요. 전 한 번 할 때 밥 엄청 많이 하고 소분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그때그때 꺼내서 데워 먹으면 되게 편하더라고요. 즉석밥처럼. 오랜만에 오늘은 넷플릭스 보면서 밥 먹었고요. 저녁 다 먹고 설거지도 해놓고 쓰레기를 버리려고요. 그리고 강아지 데리고 잠깐 집 앞에 나갔다 왔는데 뭔가 군것질거리가 땡겨가지고 과자랑 군고구마 사왔어요. 군고구마 편의점에서 파는 거 그냥 사가지고 강아지한테도 조금 나눠주기도 하고 제가 먹기도 합니다. 빼빼로 먹으면서 일 좀 하다가 씻고 이제 잘 시간이네요 벌써. 스킨케어 마무리하고 자기 전에 오늘은 책 좀 보려고요. 많이 읽진 않지만 그냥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보는 거에 의의를 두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오늘 하루 끝!